사랑하는 나눔 가족 여러분, 말씀으로 여는 복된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누가복음 묵상이 다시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관한 바리새인의 질문을 계기로 예수님께서 인자의 오심에 대한 종말론적 가르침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임함은 인자의 임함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선포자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주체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라의 선포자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중입니다. 사람들은 추측하기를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 그때가 그분이 선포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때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이런 생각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한다고요? 바리새인들이 그 시기를 물었지요. 로마의 통치로부터 독립과 해방을 학수고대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도래한다면 그것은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구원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답변은 그 나라는 시각적으로 눈으로 관찰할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그 나라는 공간적으로 여기 있거나 또는 저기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성질의 것도 아니라 말씀합니다. 그 나라는 어떤 특정한 지역이나 특정한 국가의 경계 안에서 국한되어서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나라는 이미 너희 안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바리새인들의 개인의 마음속에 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실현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리사운, 바리새인들 가운데 계시는 그 예수님을 통해 그 나라는 그들 가운데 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관찰하기 위하여서 다른 것을 볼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행하심과 가르침의 말씀에 주목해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나라의 주인이시며 그 나라의 왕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신 것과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시는 축귀 사역을 행하신 것은 그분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임하고 있다는 선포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많은 가르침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나라에 대하여서 선포하셨습니다. 그 나라는 그분의 인격과 사역을 통해서 그들 가운데 이미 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하심에 주목하지 않았지요. 그들이 주목한 것은 무엇입니까? 비방거리를 찾기 위한 감시자로서의 주목이 아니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 안에 있는 그 나라를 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에게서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려는 자는 결코 예수님을 바로 볼 수 없습니다. 예수님에게서 자신이 가진 이데올로기와 자신이 가진 신념을 확인하려는 자들도 결코 예수님을 바로 볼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인자의 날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인자의 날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시작되는 영광스러운 시대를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면 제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미래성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영광스러운 시대의 첫날도 보지 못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인자의 날은, 곧 재림의 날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시작되는 교회 시대를 거치고 나서야 올 미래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시대는 제자들이 통과해야 할 고난의 시대이기도 하죠. 고난이 깊을수록 주님의 재림에 대한 열망은 더욱 간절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결코 그날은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임하지 않습니다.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의 날에 그러하리라. 번개의 번쩍임은 모든 사람이 보고 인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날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이 세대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인자의 날이 오기 전에 먼저 인자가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먼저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실패의 사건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시대를 향한 출발입니다. 지금 예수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 그곳에서 십자가에 죽임 당하실 예수님이 바로 재림의 영광으로 오실 그 인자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재림의 때는 노아의 때나 롯의 때와 유사한 성격을, 성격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 유사함이란 무엇입니까? 갑자기 느닷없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상이 이어지는 중에 갑자기 임할 것입니다. 노아 홍수로 인한 멸망이 갑자기 임하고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갑자기 임한 것처럼 주님의 재림의 날도 갑자기 임할 것입니다. 어제와 같은 일상이 오늘도 또 계속되리라 생각하던 바로 그때에 그 예상을 깨고 그날은 임할 것입니다. 그날은 구원의, 구원의 날이 되면서 동시에 멸망의 날이 될 것입니다. 나의 롯의 가족과 노아의 가족에게는 그날은 구원의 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날이 심판의 날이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인자의 날은 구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그날에는 분명한 분리가 일어날 것입니다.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버려둠을 당하는 사람이 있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런 분리가 일어날 것입니다. 밭을 갈다가 또는 잠을 자다가 또는 맷돌을 가는 중에 갑작스러운 분리가 일어날 것입니다. 너와 나 사이에 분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날을 어떻게 대비해야 합니까? 지붕 위에 있는 자가 집 안으로 들어가려는 것도, 밭에 있는 자가 집으로 돌아가려는 것도 모두 집에 있는 재물을 챙기기 위함입니다. 일상의 삶을 살지만 재물에 마음을 두고 재물과 강력한 애착관계가 생기면 결코 이날을 대비하기가 힘듭니다. 인자의 날, 주님의 날을 대비하는 것은 한마음으로 주님께 헌신하는 삶으로 기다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롯의 아내가 멸망한 것은 재물에 대한 아쉬움을 버리지 못해서 뒤를 돌아봄으로 멸망한 것이 아닙니까? 재물로 자기 목숨을 보존하려고 하는 자는 잃게 될 것이고 자기 생명을 잃는 자, 곧 재물에 의존하지 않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존하여 살고자 하는 자는 생명을 보존하게 될 것입니다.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는 언제든지 재물을 포기할 수 있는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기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 주님은 말씀하셨죠. 재물의 애착을 가지고 사는 한 주를 향한 전적인 헌신은 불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날이 임할 때 그때는 다시 기회가 없습니다. 어제와 같은 일상이 반복되는 오늘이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내 자세를 점검하고 교정할 때입니다. 나의 재물과 돈에 대한 자세는 어떠합니까? 재물을 가졌으나 마치 가지지 아니한 사람처럼 그렇게 가벼운 몸으로, 자유로운 몸으로 재물에 구애받지 않고 주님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 재물이 없지만 그 없는 것 때문에 매인 몸이 되고 무거운 몸이 되어서 주님을 자유자처럼 섬기기가 어려운 처지에 있습니까?
나는 오늘 어떤 위치에 어떤 자세로 있는지 주님 앞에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점검해보는 복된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